자, 새로 만들게요. Array. 자, 일단 배열을 쓰지 않았을 때 불편한 사항들을 먼저 우리가 또 한번 봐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변수를 하나 만들고 값을 이렇게 한번 넣, 넣어볼게요. A, A라는 변수 십, B, 이십, 삼십, 사십, 이런 식으로 그냥 알파벳 순서대로 일단 변수를 만들어 봤는데, 자, 일단 변수라는 게 결국은 우리가 변수를 식별해서 찾으려면은 이름이 있어야 된다고 그랬죠? 자, 그래서 변수가 유용한 건 알겠는데, 자, 다섯 개의 변수를 제가 사용을 해볼 거예요. 그리고 출력을 할 때, 사용을 할 때는 이렇게 변수명을 가지고 사용을 하죠. A는 십이라고 나옵니다. 자, 근데 제가 이제 사십이라는 값을 꺼내려면, 꺼내서 사용하려면 D라는 변수명을 정확히 언급을 해주셔야 돼요. 자, 근데 변수가 많거나 변수명이 애매하면은 제가 사십이라는 값을 꺼내서 쓰고 싶을 때 D라는 변수명을 잘 기억을 하고 있어야 되거든요. 자, 이 정도는 뭐 괜찮은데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변수가 점점 많아지면 변수가 많아지면 자, 제가 이 변수들의 이름을, 값이랑 이름을 같이 기억하는 게 쉽지가 않은 상황이 생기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이 변수 여덟 개의 변수를 모두 사용을 해야 된다 라고 했을 때, 모두 출력을 해야 된다 라고 했을 때 이런 식으로 여덟 번의 출력문을 써야 돼요. 변수가 여덟 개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변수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게 프로그램을 하다 보면 내가 다뤄야 되는 값이 이제 나중에 개발하다 보면 커지면은 막 수백 개가 될 수도 있거든요. 변수 수백 개 만들어서 쓰는 거는 말이 안 되겠죠. 할 수는 있겠지만 이거 예를 들어서 이렇게 생겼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자, 이러면은 이제 못 쓰는 거예요, 그냥 거의. 자, 그래서 변수가 한두 개면 상관이 없는데 이게 엄청 많아질 수가 있단 말이에요, 데이터가. 자, 그럴 때는 변수를 관리하는 것도 힘들고 변수를 사용하는 것도 힘듭니다. 그죠? 자, 변수가 많아지면 이런 문제가 있죠. 자, 그럼 우리가 이, 이 원인을, 원인을 해결하면 이제 여기 이 문제를 벗어나는 거거든요. 문제의 원인은 변수명이 많아져서 힘든 첫 번째. 두 번째는 뭐죠? 변수가 많아서 다 사용하기 힘든. 자, 요거를 해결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첫 번째 해결법은 뭐냐면 변수명이 많아서 힘들면은 변수명을 한 개만 쓰면 됩니다. 변수가 많아서 다 사용하기 힘들다라고 하는 거 해결하려면은 이렇게 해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할 수 있게끔 이제 자바에서 문법적으로 이제 지원을 해주는데 그게 배열이에요. 자, 그래서 이제 배열을 써야 되는 우리가 당위성은 확보를 했고요. 그러면 이제 문법을 알아야겠죠? 자, 이렇게 여덟 개 많으니까 다시 다섯 개만 언급을 할게요. 십, 이십, 삼십, 사십, 오십 이렇게 다섯 개의 값을 변수 다섯 개가 아니라 하나의 변수에다가 이렇게 담고 싶다라는 거죠. 자, 근데 변수에는, 변수에는 값을 하나밖에 저장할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규칙이에요. 자바의 규칙이라서 다섯 개를 저장할 수 없어요. 대신 여러분들이 다섯 개를 엮어주면은, 꾸러미처럼 해주면은 하나처럼 보이겠죠? 그래서 이렇게 중괄호로 묶어주세요. 이게 이렇게 하나처럼 보인단 말이에요. 자, 그리고 자바 세계에서 int는 숫자예요. 숫자인데 하나의 숫자를 의미합니다. 근데 이건 하나의 숫자가 아니고 숫자 꾸러미, 숫자 꾸러미, 더 정확히 숫자 배열이기 때문에 배열은 이렇게 대괄호를 이용해서 꾸러미 표현을 해줍니다.
자, 그래서 요게 이제 배열의 표현 방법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변수를, 변수를 이런 상자로 표현을 했었잖아요. 그죠? A라는 변수에 십을 넣었다. 이렇게 표현이 되는데, 이제 배열 같은 경우는 이런 상자가 이렇게 이어서 붙여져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십, 이십, 삼십, 사십, 오십이고요. 자, 그 다음에 요 변수에는 다 이름이 있다 그랬죠? 배열에도 이름이 있어요. 여기도 어쨌든, 어쨌든 이름은 하나예요. 그래서 얘를 에이알알이라고 칭하는 거죠. 근데 이제 후보가 다섯 개나 되기 때문에 변수만 가지고는 사용을 할 수가 없고, 이 다섯 개 중에 내가 특정 박스 안에, 상자 안에 있는 걸 선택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걸 선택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이제 순서로, 순서로 지목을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자, 근데 이제 사람은 우리가 일, 이, 삼, 사 이렇게 세지만 보통 원래 숫자는 이제 영부터 시작하죠. 컴퓨터도 영부터 시작을 하고요. 그래서 영 번째, 일 번째, 이 번째, 삼 번째, 사 번째. 자, 요로, 요렇게 들어가요. 그래서 배열 사용할 때는 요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영부터 시작한다. 자, 됐죠? 그래서 저희가 만든 배열은 내부적으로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렇죠? 배열의 값을 저장할 때 그 순서 있죠? 요 순서대로 이렇게 저장이 돼요. 만약 제가 얘를 이십, 사십, 삼십, 십 이렇게 하면은 이십, 사십, 삼십, 십, 오십 이렇게 들어가겠죠. 그래서 배열을 만들 때 값을 넣은 순서대로 들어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사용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에이알알이라고만 하시면 이 에이알알에는 다섯 개의 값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렇게 실행을 해도 이상한 값만 나오고요. 실제 무슨 값을 줘야 되는지 몰라요. 컴퓨터가 자바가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만 하시면 안 되고 정확히 찝어 주셔야 된다. 네 번째 값을 꺼내고 싶다. 그러면 영, 일, 이, 삼. 그래서 이 에이알알 배열에서 네 번째 값을 꺼내 사용하겠다라는 표현으로 대괄호를 치고 순번을 넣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십이 나오죠.
하나만 더. 이십을 꺼내고 싶다. 이십. 그럼 첫 번째 값이죠. 어, 이렇게 일이라고 하면 안 됩니다. 영이라고. 그래서 이십을 꺼낼 수가 있다. 됐죠? 어차피 배열이라는 거 지금 그림으로 보셨다시피 변수를 붙여놓은 거랑 똑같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배열에 특정 번째를 딱 이렇게 대괄호를 이용해서 선택하는 순간 얘는 그냥 하나의 변수처럼 사용이 되는 거예요. 그 말은 여러분들이 변수에다가 이렇게 변수를 사용했을 때 이 값을 대입 연산자 이용해서 새로 저장할 수가 있잖아요. 그죠? 자, 이런 것처럼 처음에 이십, 사십, 삼십, 십, 오십을 저장했다 하더라도 추후에 여기에 두 번째 값을 선택을 해서 백으로 바꿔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됐죠? 그러면 에이알알의 이 번, 이 번 방에 존재하는 거는 삼십이에요. 사십 아닙니다. 삼십이에요. 제가 요거 백으로 저장하기 전에 한번 출력해보고 이 번 방의 값을 백으로 바꾼 이후에 다시 한번 출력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좀 잘 보이도록 요 위에다가 이렇게 줄 한번 그어줄게요. 여기 밑에 보면 되겠죠? 그래서 처음엔 삼십, 에이알알의 이 번 방에는 삼십이 들어있다가 저희가 백으로 바꿨죠? 그 다음 다시 보시면 백으로 잘 바뀌어 있습니다. 됐죠? 자, 그래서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일단 배열을 사용하니까 값이 다섯 개인데도 변수 다섯 개를 사용하지 않고 변수 에이알알이라는 변수 하나만 사용했어요. 이러면 조금 편한, 편해진 거죠. 일 번 효과를 본 거죠. 그 다음에 어, 원래 이렇게 다섯 개의 변수를 출력하려면 요거를 다섯 번 이렇게 적었어야 돼요. 반복문을 돌릴 수가 없습니다. 변수명이 다르기 때문에. 자, 근데 이제 배열을 사용하게 되시면은 자, 한번 제가 다시 배열로 출력을 해볼게요. 첫 번째 값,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자, 이렇게 다섯 개의 값을 출력할 수가 있고요. 다시 이렇게 다섯 개. 자, 그러면 여기 이 이제 출력문 보시면은 다 똑같고요. 다 똑같고 요 대괄호 안에 있는 숫자만 조금씩 다른데 규칙적으로 다르다. 여러분 반복문으로 영부터 사를 만들 수 있죠. 영부터 사까지. 그죠? 자, 그래서 영부터 사 출력을 해봤는데 요, 요게 i 값입니다. 요 i 값이 그대로 여기 들어가면은 딱 맞겠죠? 딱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잘 나오죠? 그래서 이렇게 변수를 만약 변수를 사용한다면은 무조건 이렇게 쓸 수밖에 없는데 백 개면은 출력문 백 개를 써야 되는 거죠. 근데 배열을 사용하시면 반복문으로 일괄 조회가 가능하다. 자, 그래서 이 두 가지 이유 때문에 배열을 사용을 합니다. 자, 한번 직접 만들어서 써보세요. 숫자 십부터 일부터 십, 이십, 삼십, 사십, 오십, 육십, 칠십, 팔십, 구십, 백.
배열에 저장하고 출력. 일단 간단하게 이거 해보세요.